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제6장 금융세무에 있는 종합소득세 총론에 대해서 같이 살펴봤고요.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이자소득과 배당소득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개요를 보시게 되면 금융소득이란 이자소득과 배당소득을 합쳐서 금융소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금융소득 종합과세 기준 금액은요, 세후가 아니라 세전 2천만 원을 기준으로 해서 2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분리과세를 하도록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융소득이 2천만 원이 안 되면 종합과세에서 완전 분리가 되기 때문에 종합과세를 염려할 필요가 없겠죠. 이번에 이자소득의 범위가 나와 있는데요. 이자소득의 범위 중에서도 동그라미 6번, 지금 우리가 창구에서 많이 판매하고 있는 단기저축성 보험의 보험 차익에 대해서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35페이지의 중간에 보시게 되면 보험 차익은요, 이자소득으로 과세를 하는 게 원칙이지만 다음 요건을 충족을 하게 되면 비과세가 됩니다. 먼저 2013년 2월 15일 이전까지만 해도 가입기간 10년 이상이면 무조건 비과세였습니다. 그래서 한도가 바뀐다고 하니까 그때 서울 강남 부자들 줄 서서 많이 가입을 했었죠. 그러다가 2013년 2월 15일 이후에는요, 다음 요건을 충족해야 비과세가 되는데, 먼저 일반 저축성 보험인 경우에는요, 보험 유지기간 10년, 그리고 1인당 납입보험료 합계액이 2억 원 이하까지 비과세가 가능했고요. 그리고 월 적립식 저축성 보험 계약인 경우에는요, 보험 유지기간 10년, 그리고 최소 적립기간이 5년 이상인 경우에 한도 없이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종신형 연금보험 계약은요, 죽을 때까지, 그러니까 원금과 이자를 나눠서 이렇게 연금으로 받는 걸 말하는데, 여기에 나와 있는 조건을 만족을 하게 되면 한도 없이 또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2017년 4월 1일 이후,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요, 앞전과 요건은 동일한데 일반 저축성 보험인 경우에는 1억 원까지 비과세가 가능하고, 그리고 월 적립식 저축성 보험 계약인 경우에는 월 보험료가 150만 원 이하까지 비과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결론은요, 지금 저축성 보험 비과세 한도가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과세 한도가 있을 때 가입을 하셔야겠죠. 그럼 비과세 가입을 할 수 있는 그 보험 한도 조회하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거치식 한도를 조회하시려면 네오비스 1201에서 75번 구분 코드로 해서 조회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적립식 한도를 조회하시려면 네오비스 1201에서 구분 코드 74번으로 조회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236페이지 나에 보시게 되면 이자소득 금액의 계산이 나와 있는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자소득 금액을 계산을 할 때 정기예금이라든지 적금이자는 다 이자소득으로 잡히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비과세 소득과 분리과세 소득 이 두 가지는 제외가 되는데요. 그러니까 비과세 상품이나 분리과세 상품을 가입하게 되면 금융소득 2천만 원을 따질 때 완전히 제외가 된다는 거죠. 다 이자소득의 그 귀속 시기는요, 정기예금이라든지 적금, 부금인 경우에는 실제로 이자 지급을 받은 날을 그 이자소득의 귀속 시기로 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2019년 12월 27일이 만기고 2020년 1월 5일에 고객이 실제로 예금을 찾았다면 그 이자소득의 귀속 시기는요, 만기가 아니라 실제로 찾은 날, 그러니까 2020년 1월 5일이 되겠죠. 여러분 신탁 시간에 특정금전 신탁의 그 이자소득 귀속 시기와 정기예금 귀속 시기가 서로 다르다는 거 한번 설명을 해드렸었고요. 그럼 배당소득의 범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당소득의 범위에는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내국 법인이라든지 법인으로 보는 그 단체로부터 받는 배당금이나 분배금이 있고요. 그리고 은행 상품으로는 집합투자기구로부터의 이익, 그리고 파생결합증권으로부터의 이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펀드나 ELS를 말하겠죠. 그럼 페이지를 쭉 넘겨서 240페이지 4번에 보시게 되면 금융소득 종합과세 이렇게 절세 방안이 나와 있는데요. 그럼 어떻게 하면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가 안 될 수 있는지 우리가 고객에게 알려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는요, 이렇게 비과세에 분리과세되는 금융상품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비과세가 되는 저축성 보험이라든지 ISA 같은 이런 분리과세 상품을 고객에게 추천해드리면 좋겠죠. 두 번째로는 금융자산을 이렇게 합법적으로 증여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예금을 전부 다 내 명의로 만들어서 한 해에 그 이자가 2천만 원이 넘어가게 되면 내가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가 될 수 있지만, 만약 배우자라든지 자녀에게 이렇게 합법적으로 증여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 당연히 예금이 분산이 되기 때문에 내가 그 종합과세 대상자가 안 될 수도 있겠죠. 세 번째로 금융소득을 기간별로 분산을 해야 됩니다. 앞전에 특정금전 신탁에서 월수익 지급식 ELS에 대해서 제가 한번 얘기를 했었는데요. 월수익 지급식 ELS 같은 경우에는 매달 그 이자가 분산해서 나오기 때문에 혹여나 3년 만에 이게 달성이 되더라도 한 해에 집중을 해서 이자가 나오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객에게 또 좋은 절세 방법이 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과세 제외 금융자산을 활용하라고 되어 있는데요. 저축성 보험뿐만 아니라 국내 주식형 펀드인 경우에도요. 그 매매 차익에 대해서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여러 가지 비과세라든지 분리과세 상품을 활용을 해서 금융소득 종합과세를 염려하는 고객들에게 추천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 보시면 펀드 관련 세금이 나와 있는데요. 예시를 한번 볼게요. 10억 원을 1년 동안 이렇게 정기예금과 국내 주식형 펀드에 가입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1년 뒤에 정기예금은요, 2.1% 이자가 나와서 세전 이자 소득이 이렇게 2,100만 원이고요. 그리고 주식형 펀드 같은 경우에는 10% 수익이 나서 이렇게 펀드 수익이 1억 원이 났습니다. 그런데 세금을 내는 과세 대상 금액을 보게 되면요. 정기예금은 2,100만 원, 그리고 주식형 펀드는 1,500만 원입니다. 국내 주식형 펀드의 수익 1억 원이 정기예금 이자 2,100만 원보다도 훨씬 더 많은데도 불구하고 왜 국내 주식형 펀드가 정기예금보다도 과세 대상 금액이 더 적을까요? 왜냐하면 펀드 투자 시에 대표적인 수익원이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국내 주식 매매 차익에 대해서는 비과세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앞전에 펀드 수익이 1억 원이라도 그 중에 주식 매매 차익이 8,500만 원이라면 그 나머지 1,500만 원에 대해서만 세금을 내겠죠. 243페이지에 종합소득 과세표준 계산의 기본 구조가 나와 있는데요. 앞 시간에도 제가 얘기했지만 종합소득 과세표준은요, 종합소득 금액에서 각종 종합소득 공제를 뺀 금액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종합소득 공제는요, 이렇게 인적공제와 물적공제로 나눌 수가 있고요. 인적공제와 물적공제에는 어떤 게 있는지 한번 표를 한번 보시고요. 그럼 244페이지에 종합소득 세계 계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종합소득세의 기본 세율이 나와 있는데요. 표를 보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소득이 점차 증가함에 따라서 세율도 증가하는 누진세율을 적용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종합소득세율은요, 그냥 누진세가 아니라 6%에서 42%의 초과 누진세율을 적용하는데, 그럼 누진세와 초과 누진세율의 차이는 뭘까요? 자, 그럼 예를 들어서 만약 내 소득이 1,300만 원입니다. 그럼 1,300만 원이면 여기 구간에 해당하겠네요. 그럼 일반 누진세율로 적용을 하면 세율이 몇 프로죠? 네, 세율이 15%가 되겠죠. 그런데 사실 100만 원만 소득이 적었어도 내 세율이 6%인데 사실 좀 억울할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일반 누진세율이 아니라 초과 누진세율로 적용을 하게 되면요, 계산 방식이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초과된 부분에 대해서만 더 높은 세율을 매기기 때문에 만약 내 소득이 1,300만 원이라면 1,200만 원까지는 이렇게 6%, 그리고 그 오버된 100만 원에 대해서는 15% 세금을 매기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금액이 점점 커질수록 그 초과 누진세율을 계산하려고 하면 엄청 복잡해지겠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누진공제액은요, 초과 누진세율을 적용할 때 그 계산의 편리성을 위해서 미리 계산해 놓은 금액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금액을 실제로 한번 계산을 해보게 되면 1,300만 원 곱하기 15%에서 이렇게 108만 원을 뺀 금액과 그리고 1,200만 원에 6% 그리고 더하기 그 오버된 100만 원에 대해서 15% 더하게 되면 금액이 일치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245페이지에 세액공제가 나와 있는데요. 세액공제는 6%에서 42%의 기본세율을 곱한 산출세액에서 그 일정 금액을 공제해 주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세금에서 바로 빼는 걸 말하죠. 자, 그럼 세액공제 예시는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시고요. 마지막으로 246페이지 증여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았을 때 주는 것을 증여라고 하고 사망하고 나서 주는 것을 상속이라고 하죠. 증여세도 10%에서 50%에 이렇게 초과 누진세율을 적용을 합니다. 그리고 증여세 과세가액은 동일인으로부터 증여를 받은 경우에 10년 동안 합산을 해서 과세를 합니다. 그리고 증여세도 이렇게 증여공제를 하는데 증여재산공제와 그리고 재해손실공제가 있습니다. 그럼 증여재산공제를 살펴보게 되면 증여재산공제는 배우자인 경우에 6억 원까지는 증여세를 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10억 원짜리 아파트를 배우자에게 증여를 받게 되면 6억 원에 대해서는 세금을 납부하지 않고 나머지 4억 원에 대해서만 증여세를 낸다는 거죠. 그리고 직계 존속으로부터 증여를 받는 경우에 5천만 원이고요. 내가 미성년자라면 2천만 원까지 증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 각각 5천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수증자 입장에서 직계 존속으로부터 받을 수 있는 최대 금액이 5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부모가 꼭 자식한테 주라는 법은 없죠. 만약 내가 부모인데 자식들한테 증여를 받는다고 하면 직계 비속으로부터 증여를 받는 경우에 5천만 원까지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6촌 이내 혈족이나 4촌 이내 인척인 경우에도 이렇게 1천만 원까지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이러한 증여재산 공제 한도가 평생 받을 수 있는 한도일까요? 네, 아니죠. 증여재산 공제 한도는요, 10년마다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 제가 돈이 많다면요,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2천만 원 증여하고, 그리고 그 아이가 또 10살이 넘어가면 그때 또 2천만 원, 또 아이가 자라서 20살이 넘어서 성인이 되면 그때는 5천만 원, 이렇게 해서 계속 증여를 10년마다 하게 되겠죠. 그럼 다시 246페이지에 있는 증여세 계산 구조로 그럼 다시 넘어갈게요. 여기 나와 있는 재해손실 공제는요, 증여재산 그 신고 기한에 재해로 인해서 멸실이나 훼손이 생긴 경우에 그 손실 가액을 빼주는 것을 말하고요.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감정평가 수수료 공제는 그 증여재산을 평가하는 데 드는 수수료를 말합니다. 그럼 이렇게 뺄 거 빼고 나서 과세 표준이 결정이 되고요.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과세 최저한 50만 원 미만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 증여세 과세 표준이 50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요, 증여세를 부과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과세 표준에서 이렇게 10%에서 50%의 5단계 초과 누진세율을 적용한 금액이 이렇게 산출세액이 되고요. 여기에 박물관 자료 징수유예가 나와 있는데 박물관 자료 징수유예는 박물관이나 그 미술관에 전시된 재산을 증여를 받는 경우에 징수를 유예한다. 그러니까 세금 징수를 미뤄주겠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세액공제로는요, 외국 납부 세액공제, 그러니까 외국에 재산이 있는 경우에 재산이 소재하고 있는 그 나라와 그리고 내가 거주하고 있는 나라에서 각각 과세를 하게 되면 이중과세가 되기 때문에 외국에서 그 납부했던 세금은 빼주는 것을 외국 납부 세액공제라고 합니다. 247페이지 제일 아래 보시면 증여세 산출세액의 계산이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증여세 과세 표준이 점차 증가함에 따라서 증여세 세율도 10%에서 50%로 해서 단계별로 초과 누진세율을 적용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248페이지 가로 2번에 보시게 되면 직계 비속에 대한 증여의 할증 과세가 나와 있는데요. 원래는 증여라는 게 할아버지는 아버지에게 증여를 하고 또 아버지는 그 자식인 아들에게 원래는 증여를 하게 되죠. 그런데 할아버지가 아버지를 생략을 하고 바로 손주에게 증여를 하게 되면 할증 과세를 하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수증자가 증여자의 자녀가 아닌 직계 비속인 경우에는요, 그 세대 생략에 따른 할증세액이 있게 되는데 그 증여세 산출세액의 30%의 세금을 더 내도록 합니다. 단 직계 비속인 아버지가 사망을 해서 손주가 바로 증여를 받는 경우에는요, 할증과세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밑에 별표를 보시게 되면 미성년자가 증여재산 가액 이렇게 20억 원을 초과를 해서 받을 경우에는요, 이렇게 할증률이 30%가 아니라 10% 더 상향된 40%로 해서 과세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248페이지 증여세 납세 절차 볼게요. 우리가 증여를 받게 되면요, 신고를 해야 됩니다. 별도로 신고를 해야 되는데 언제까지 신고를 해야 되냐면 증여 받은 날이 속하는 그 달의 말일로부터 이렇게 3개월 이내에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럼 2020년 7월 10일에 증여를 받았다고 하면 7월 말일로부터 3개월 이내니까 그러니까 8, 9, 10월, 그러니까 10월 말일까지 신고를 해야겠죠. 여러분, 지금까지 강의 들으신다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6장 금융세무까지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9월에 있는 업무 역량 평가 꼭 좋은 결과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